안녕하세요, 도민입니다. 오늘은 에드거 천점 승급전에 왔습니다. 와우! 지금 딱 이 등만 하면 승급이 되기 때문에 지금 연승 기록까지 이 레온이란, 친, 레온이란 친구가 그냥 게임하다가 만난, 만났는데 놀랍게도 적이었습니다. <laughs> 놀랍게도 적이었는데 그냥 실력이 좋아가지고 그냥 친구 추가 보내가지고 이 친구랑 에드거와 같이 올리면 좋겠다 해가지고 한 겁니다. 근데 이게 이 레온이라는 애가 먼저 천점을 찍어버려가지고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. 아, 잠깐만요. 천점대 매칭이 이제 좀 돼가지고 조금 존버를 좀 타겠습니다. 파이퍼에게 티밍을 시도해봤, 시도, 시전해봤지만 점점 남은 팀이 오 이제 네 명이네요. 오! 오! 곧 있으면 제발 승급! 승급! 에드거 천점입니다! 아! 에드거 천점입니다! 우후! 그러면 이 레온 친구는 보내드리면서 아! <laughs> 제가 지금 천점대여가지고 지금 저희가 어떤 애들을 상대한 거죠? 레온,
Who is frightened now?
이브가 걔고 얘 브론즈네.
Unleash the fiends of the night.
음,
Ooh, you got destroyed. Yeah!
음,
El Primo!
이런 애들이었군요. 아, 어쨌든 너무 기쁩니다. <laughs> 제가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은 여기 엠케이, 뉴 엠케이 클럽 자리가 한 명 남았습니다.
자리가 한 명 남았으니까 많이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이가 아니지. 마지막 선착순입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저희 클럽이 칠십만, 칠십, 칠십만을 달성해가지고 여러분들 선착순입니다. 빨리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제가 돈으로 그 돈 같은 약간 돈이 들어간 이벤트는 제가 잘 못해가지고 여러분들 돈, 돈으로 하는 이벤트 말고 다른 약간 그런 다른 다른 이벤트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어? 친구한테 다시 초대가 왔네요. 이대로 더 가자고? 이대로 더 가자고? 그러면 잠깐만요. 브롤볼 하자. 브롤볼 하자. 아니야? 그럼 달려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에드거 천점 너무 어려웠습니다. 와, 진짜 에드거 자체가 그렇게 성능이, 아니 진짜 <laughs> 장난해? <laughs> 장난하냐고 슈퍼세라. 자꾸 저렇게 자, 자, 가끔씩 잠수를 타는 건지 몰라요. 아니 이게 우리가 저기 태어났으면 명당자리거든요. 아니 여기 좀 기다려줍니다. 아 진짜 들켰다. 들켰다 들켰다.
So much try.
아 아.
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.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.
그냥 모티스 천점 좀 복구하죠.
Free refills on Foot Punch.
<laughs> 그렇게 하더니 골 좋다.
So tired.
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에드거 천점 엄청 어려웠습니다.
Back on the grind.
그럼 안녕.